치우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열심히.
정후쌤의 신나는 미술시간 나만의 쿠키 만들기 2편입니다.
정우쌤은 늘 바쁩니다.
제 샵 15회죠.
작업실 정리.
자, 우리 미술 작업실 정리 중인 정후쌤의 야, 정말 저는 내일 속초로 여행을 갑니다.
작업실 정리. 이제 쿠키를 꾸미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속초 여행 갈 때 차 안에서 맛있게 오늘
먹을 간식이죠.
만든 쿠키를 맛있게 먹기 바래요.
그렇습니다. 같이 나눠 먹을 예정이죠. 정말 깔끔하죠.
와, 카메라맨은 좋겠다. 정리 안 해서. 난 열심히 정리하는데 카메라맨은 <laughs> 카메라만 찍으면 돼서 좋겠다. 아니야, 찍는 사람이 더 힘들어. 그치? 아, 선생님 원래 청소 정리 안 해주는데 오늘은 카메라맨이 열심히 카메라를 찍고 있으니까 정리를 아주 아주 재빠르게 잘 정리했습니다. 아, 어떤가요? 우리 정리는 아주 순식간에 이렇게 대충 정리합니다.
2편은 먹방으로 가겠습니다.
성격이 꼼꼼하지 않고 대충 정리하고 일단 쿠키 다 익었나요?
저희가 이제 먹방을 하고 일단은
두두둔 오븐을 꺼주세요. 오, 와우, 와우, 색깔 보자.
와,
오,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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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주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자, 저학년은 주의. 자, 1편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저학년은 주의하세요.
또, 오, 주의하세요. 구울 때는 정우쌤만 만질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뜨거워서 안 됩니다.
예, 중학교 1학년부터 가능합니다. 저 나이 때부터.
우와, 어디 볼까요? 우와, 우와, 우와. 곰돌이도 맛있게 구워졌고, 깡총이도 맛있게 구워졌고, 아, 사랑이도 맛있게 구워졌습니다. 와, 이 쿠키들 보이시죠? 와, 이제 요거 식은 다음에 포장을 하겠습니다. 포장하러 갈까요? 가봅시다. 쿠키. 와, 여기 뭐 달콤한 맛도 날 텐데. 한번 맛을 봐야 되겠어요. 맛을. 여기다 포장.
다음에는 먹방을 할 예정인데,
하나씩 포장을 합니다. 우와.
자,
우와. 우와.
그리고 남은 거는 먹방으로 아마 한 이제 저희가 3개 정도 하고 한 거기서 5개 정도는 챙기고, 저는 이제 6개 하고 4개는 먹방으로 한번 해볼까요? 6개는 3개 3개씩 이제 주고 싶은 사람한테 주고,
와, 나눠 먹는 거죠.
그쵸?
나눠 먹는 재미가 있어요.
마지막은 먹방으로 한번 진행해볼게요.
아, 나눠 먹는 재미.
먹방은 진짜 처음인데 저번에 먹방은
혼자 먹으면 재미없어요. 나눠 먹는 재미.
좀 망한 걸로 기억하는 달걀 먹방은 말고
<laughs> 달걀 먹방 지나놓고 보니까 참 대단했어요. 우리 길거리에서 날달걀랑 먹고. 와, 진짜.
특별한 먹방입니다. 오늘은 정말 이거 진짜 조회수 많이 나올 수도 있네요.
네. 여러분, 저희 어설프지만 늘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가면서 진이하고 나누는 시간 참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만든 이게 중요한 것은 나눠 먹는데 의미가 있는 거죠. 나눠 먹어야죠.
3개 3개씩 한번.
뭐든지.
네, 정우쌤은 누구한테 주실 건가요?
정우쌤은 우리 나를 기다리고 있는 우리 막내 다우가 있습니다. 다우는 <laughs> 사람이 아니고 동물이에요. 누구냐고요? 우리 아주 건강하게 자라다오, 씩씩하게 자라다오, 아프지 말고 귀엽게 자라다오, 여러 가지 우리가 원하는 그런 생각을 넣어서 만든 이름을 지어준 성은 장씨고 이름은 다오입니다. 강아지는 견종은 비숑입니다. 비숑. 비숑을 하나 아무래도 줘야 되겠어요.
되게 비싼 강아지를 키우고 계십니다. 힘들게.
정우쌤은 강아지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사모예드와 비숑을 키우고 있어요. 원래 3마리 키웠는데요. 한 마리는 작년 4월 달에 하늘나라로 갔어요.
와,
18년 같이 살고 떠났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1년 이제
뭐 하다 보니까 어디 강아지 얘기가 나왔죠, 우리? 이것 좀 봐보세요. 이거 사진 한번 찍어야 되겠어요. 됐습니다. 다 했습니다. 여기 좀 봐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찰칵.
우와, 어때요? 괜찮은가요? 그냥 재밌어요. 우리는 뭐든지 하면 재밌는 거죠, 뭐. 시럽을 조금 올린 것들을 이렇게 빨리 좀 색이 이렇게, 요거 시럽을 안 올린 것들, 올린 것들 있습니다.
자, 완벽했습니다.
골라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골라 먹는 재미.
자, 마지막 김치. 자, 카메라 봐주세요.
김치.
김치.
짠.
자, 다시 한 번 더. 김치.
짠.
자,
<laughs> 짠.
완벽합니다.
와, 이거 하트 진짜 잘 익었다. 이제 됐지?
이거는 저거 만든 건데.
응, 이제 됐죠?
잘 익었네요.
너무 이쁘다. 너무 아까워서 못 먹겠다.
그러면은
끄끄끄끄. 지니 여기다가 제일 예쁘게 익은 거 골라볼까요? 색깔 예쁜 거? 마음에 드는 거. 제일 좋은 거는 지니 거. 제일 예쁘게 익은 거 다 맛있겠지만 우리 한번 맛 좀 보자. 어떤 걸 맛볼까? 이거 맛볼까? 먹는 거. 진이도 하나 먹어. 응.
자,
바로 이 맛은 달콤하고 고소하고 초코맛도 납니다.
정말 맛있네요.
진짜 맛있다.
와, 뭐야.
사랑으로 만든 과자 이제 맛도 다 봤고요. 우리는 마무리를 하면서 이제 오늘 이 시간도 여러분들과 행복한 시간 나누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빠이빠이.
구독, 좋아요, 안녕.